우리 남도의 음식이 멋과 맛과 아주 그냥 풍류까지 같이 어울려지잖아요. 남도 하면은.
맛과 멋이 어우러진 이곳 남도. 제30회 국제남도 음식 큰 잔치를 맞아 남도의 맛과 멋을 세계에 알리기 위해 잔치에 동참하는 남도 음식의 명인과 대가를 만나러 가보시죠. 우리나라 4대강 중 하나인 영산강을 품으며 기름진 땅과 따스한 햇볕을 고이 간직한 나주. 이곳에선 약 50년간 요리에 종사해 음식만으로 시각과 후각, 미각을 모두 사로잡으며 음식을 하나의 예술로 승화시키는 남도 음식의 명인 천수봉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낙지 호롱은 옛날에는 다 이렇게 짚에다 했어요. 이 짚은 이 낙지를 우리가 아무리 깨끗이 세척을 한다 그래도 그 빨판에가 뻘이 묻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같이 짚하고 쪘을 때 그 짚이 걔를 접착제 역할을 해서 이렇게 붙으더라고요. 이 짚이 참 정겹기도 하고 짚에서 나오는 향이 참 좋아요 또.
선조들의 지혜가 담긴 듯 짚에 낙지를 돌돌 감아 향과 맛을 모두 느낄 수 있는 정겨운 전남의 향토 음식, 낙지 호롱입니다.
짚에서 나온 향과 이 편백에서 나온 향이 어우러져 가지고 조금 이따 드셔봐. 낙지가 <laughs> 맛있어. <laughs>
어느새 먹음직스럽게 쪄진 낙지 위에 정성스러운 손길로 고명을 하나하나 올리기 시작하는데요.
깔끔한 음식을 낼 때는 이 방법을 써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만약에 제사상에 올린다 그러면 실고치가 빠지죠. 그래서 이제 깔끔한 음식으로 얘는 놀 때는 이 방법을 써가지고 이제, 고명이라는 것은 손님들한테는 당신을 위해서 내가 최고 음식을 만들어서 대접한다는 그 귀중한 손님들한테 아무도 손대지 않는 음식을 당신한테 정성껏 하는 음식을, 귀한 음식을 대접합니다. 그런 뜻도 가지고 있고.
손님들에게 늘 정성스럽고 귀한 음식을 대접한다는 마음가짐으로 음식은 맛도 좋고 보기에도 좋아야 한다는 신조를 가지고 마지막까지 섬세한 손길로 버무려 그릇에 먹음직스럽게 담아 요리를 마무리합니다.
식재료가 귀중한 곳에서 내가 살고 있다는 그 자부심을 <laughs> 가지고 요리를 하니까 요리할 때는 굉장히 좋아요. 아팠다가도 벌떡 일어나요.
요리의 진심인 천수봉 명인을 뒤로한 채 다음은 화순으로 향했는데요. 이곳에선 장류의 대가인 김순례 선생님을 만나봤습니다.
깻묵장은 동치미를 겨우내 맛있게 먹고 설세고 나면은 버리잖아요. 근데 그 버리는 이 동치미 국물을 이용해서 옛날 어르신들이 장을 담으시더라고요.
겨우내 먹고 남은 동치미 국물에 씨간장을 넣고 졸여 새로운 장을 담는다는데요. 장독대에 동치미, 메주와 함께 넣는 저 특별한 재료는 과연 무엇일까요?
깨를 기름을 짜고 나서 이 찌꺼기거든요. 이 찌꺼기인데 이거를 이렇게 활용을 하셨더라고요. 근데 굉장히 고소하고 또 어떠한 저기도 이 장을 이용해서 음식을 하면 이 냄새 제거가 되더라고요.
버려질 뻔했던 깻묵과 동치미 국물로 보기만 해도 별미인 깻묵장을 새로 만들어냈습니다.
지금까지 한지 한 3, 40년, 40년 될 거예요. 요리를 접하게 된 거는 어머님이 종갓집이다 보니까
종갓집의 맏며느리로 지내오며 시어머니의 어깨너머로 요리를 배웠다는 김순례 선생님. 덕분에 지금은 뛰어난 장요리를 선보일 수 있다는데요.
어머님의 그 하시는 그 장 담으실 때의 그 정성과 또 결과물을 보고 이제 점점 이렇게 전통 음식이 잊혀져 가잖아요. 그래서 너무 아쉽다는 생각이 들고 해서 좀 해보는 게 또 주위 사람들의 또 맛을 인정을 받고 전통 음식 또 연구도 하고 발굴도 하고.
이제는 어머님이 아닌 타인에게 요리로 인정받으며 전통 음식이 잊히지 않도록 다양한 연구와 끝없는 고민으로 전통 음식을 알리는 데 힘쓰고 있다고 합니다.
예, 보리쌀 집장을 담아 보겠습니다. 보리쌀을 삭혀서 보리쌀 고추장도 담고 집장도 담습니다. 이렇게 삭히면은 이런 식으로 죽같이 되는데요. 이 보리쌀 삭힌 보리쌀을 이용해서 집장을 담아 보겠습니다. 집장은 고추장과 비슷하는데 또 예전에는 두엄장이라고도 했어요.
채소가 들어가는 집장을 만들기 위해 절인 도라지와 고추잎 등 재료를 아끼지 않고 팍팍 넣어주는데요.
이 장을 이렇게 알아가면서 제가 이제 어깨너머로 이걸 배웠다고 했잖아요. 그때는 그 장에 대한 그 음식에 대한 걸 몰랐었는데 다 이렇게 버리는 그 음식들인데 이렇게 발효로 인해서 또 색다르게 이렇게 저장해놓고 오래 먹을 수 있고 또한 또 어르신들 지혜가 이렇게 깃들은 그런 음식이라서 제가 굉장히 관심을 갖고.
선조들의 지혜로 먹음직스러운 향토 음식이 재탄생했네요.
우리 남도 음식 문화 큰 잔치에 많은 사람들이 오실 텐데 우리 선생님의 장을 맛보고 좀 어떤 걸 좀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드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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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제 이번에 좀 5번째 나가거든요.
네네.
근데 오시는 분들이 아유, 고향 냄새라 그래요. 제가 느끼는 것도 그렇지만 오시는 분들도 아마도 고향 냄새지 않을까. 예.
선조들의 지혜를 느낄 수 있었던 화순을 뒤로하고 마지막 목적지인 청정바다의 섬 완도로 향했습니다. 이곳엔 완도의 특산물을 적극 활용하여 색다른 요리를 하는 대가 심재경 선생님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싱싱한 전복에 섬세하게 칼집을 하나하나 넣는데 무슨 요리를 하려는 걸까요?
선생님 혹시 어떤 요리를 하시길래 이렇게 섬세하게 칼집을 넣으시네요.
지금 전복 만두 하는 거예요. 전복 만두는 전복이 만두 피예요. 그래서 칼집을 섬세하게 내서 가운데 칼집까지 내서 그 안으로 만두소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 음식 혹시 직접 개발하신 건가요?
이게 고조리서에 이거 비슷한 게 있어요. 이거를 전복을 포를 떠서 이렇게 접어서 그 속에다 만두소를 넣어서 하는 게 있는데 그렇게 하니까 좀 번거롭더라고요. 그리고 완도가 왜 전복빵도 나오고 그러잖아요. 전복이 통째로 올라가 있는 거. 그 다음에 전복 떡갈비도 전복이 통째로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생각한 게 이게 통으로 하자 해서 이걸 그냥 통째로 만두피로 사용해도 되겠다 싶어서 그렇게 했어요.
고조리서를 보고 본인만의 요리로 계승시킨 새로운 모습의 전복만두.
만두소를 만들고 열심히 쳐댄 후 전복 안에 정성스레 넣어주는데요. 심재경 대가는 직접 만든 음식을 대접하는 것이 좋아 요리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먹는 걸 되게 좋아해요. 남보다 좋아해서 <laughs> 어디 가서 이렇게 식당 같은 데 갔는데 되게 맛이 없거나 그러면 엄청 짜증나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음식을 하게 됐어요. 근데 하고 있으면은 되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밌고, 아, 이거 해가지고 누가 먹으면서 맛있다 해주면 되게 기분 좋고.
완도에서 나오는 특산물을 좀 활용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특산물을 많이 활용해요.
그 이유가
완도가 해양치유 섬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현재 음식 치유를 하고 있어요.
해양 치유의 섬 완도에서 요리하는 음식의 대가답게 완도에서 나고 자라는 특산물을 활용해 음식을 만들어 지역민과 관광객들의 숟가락은 위로 향하게 해 음식으로 그들의 마음을 치유해주며 심심한 위로를 건네고 있었습니다.
지금 할 거는 청산도탕이에요.
청산.
청산도탕 하면은 여기 지역분이 아닌 사람들은 보통 보면은 매운탕이나 그런 걸 생각하시더라고요. 생선 매운탕이나 그런 걸. 근데 이거는 <coughs> 맵쌀가루로 하는 미음하고 죽의 중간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쌀이 귀했던 섬에서 주로 먹었던 음식인 청산도탕. 해산물이 가득한 완도에 있던 보양식으로 싱싱한 각종 해산물에 맵쌀가루를 넣어 열심히 젓고 나니 금세 먹기 좋은 보양식이 한 그릇 뚝딱 만들어졌습니다.
남도 음식은 우리가 한마디로 개미지다고 하잖아요. 이게 서울이나 그런데 경상도나 그런데 음식에 비해서 깊은 맛이 있잖아. 젓갈에 진한 맛이 있고, 그다음에 발효. 거의 남도 음식은 발효하는 게 되게 많아요. 시간이 좀 걸리죠, 그러니까.
예로부터 식자재가 풍부해 다채로운 음식과 개미진 음식이 대대로 내려왔다는 전라남도. 국제 남도 음식 문화 큰잔치에서 남도의 명인들과 대가들이 준비한 푸짐한 한상과 더불어 볼거리도 가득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이번 주말 맛의 잔치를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9월 27일부터 9월 29일까지 목포에서 열리는
국제 남도 문화 큰 잔치에
여러분들 많이들 오세요.